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서로 인사하시고. 반갑습니다. 네, 유튜브 시청자분들도 대단히 반갑습니다. 우리는 유튜브 켜기 전에 이 사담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또 끄고 난 데도 많고. 어제 코드에 대해서 했는데 코드 특강 계속 며칠간 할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코드 특강을 계속 경청하고 여러분이 공부하다 보면 적어도 코드란 무엇입니까? 예. 여러분들이 의문 없이, 의심 없이 훤하게 밝아지는 의식 체계를 지닐 수 있어요. 어저께 코드라는 시를 가지고 두 줄씩 적어가면서 공부했는데 1부는 끝났고, 그러면 코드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더 말할게요. 약간 복습 개념. 쉽게 표현하면 어제는 조금 어려웠어요. 마음이란 정보다. 업이란 가진 마음이다. 습은 세포다. 이런 것처럼 코드가 무엇인가? 코드란 옷이다. 이렇게 하면 돼요. 유튜브 시청자분도. 코드는 옷이다. 그런데 맞춤형 옷이다. 요 말이에요. 맞춤형. 이렇게. 코드는 자기한테 맞는 옷과 같은 거예요. 그런데 코드가 맞춤형 옷이라면 만약에 옷이 맞지 않을 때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물론 이건 방법론하고는 위배되는 거예요. 반대되는 상대적인 건데 결과론에서 코드가 맞지가 않으면 코드에 엇박자라는 게 있어요. 엇박자 이게 충돌하는 개념인데 상대적으로 이 코드가 엇박자가 나면 요렇습니다. 이 공은 진리체계입니다. 요거를 지성, 여러분들의 알의 영역이라고 해볼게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영역, 지성의 체계, 이 진리와 여러분 삶, 요게 괴리감이 이렇게 생겨버려요. 엇박자가 나면. 그런데 나는 삶을 살고 삶 속에 놓여 있는데 여러분들은 닦음이 있어서 이 공의 개념과 삶의 개념이 일체화가 안 되고 일원성으로 이렇게 라인화, 하나의 기운줄로 되지 않고 여러분 영의 개념과 여러분 삶의 기운의 개념이 따로 논다고. 그래서 요걸 코드의 엇박자라고 하는데 요거를 공의 괴리감이라고 해요.
이렇게 공의 괴리감. 이 괴리감은 격차입니다. 격차. 이 격차는 차이 나는 거 있잖아. 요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코드를 맞춤형 옷으로 나의 코드를 하나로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요렇게 여러분 영혼백입니다. 영, 혼, 백. 요 개념을 이 혼은 가벼워서 양으로 내려가고 영은 무거워서 백으로 흩어지는 그런 개념이라니까. 그래서 이 영이 온전하게 정신 자체로 부활하려면 코드가 여러분 영하고 요 백이 기예요, 기. 요 기하고 요렇게 요렇게 하나로 요렇게 세워버려야 된다고. 요렇게. 요게 영기통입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여러분의 정신체계인 정신, 영하고 요 혼은 그대로 따라갑니다. 영의 영혼하고 여러분 정의 체계인 에너지가 그대로 영하고 기운이 하나로 요렇게 써버려야 된다고. 요걸 영기통이라고 한다고. 요 하나로 라인이 기운줄로 서줘야 이게 완벽한 합일인데 기운이 따로 놀아버려요. 이게 코드의 엇박자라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알고는 있는데 진리를 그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코드의 엇박자 때문에, 공의 괴리감, 공의 격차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개념으로 <coughs> 개념 정리해서 코드란 내한테 맞는 옷이다. 그런데 어떤 옷인가? 영적인 옷이다, 요 말이에요. 그래서 코드란 영적인 주민등록증이다. 영적인 신분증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래서 엇박자를 갖고 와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불법에, 이걸 불줄이라고 합니다. 불법줄에 다 있는 도법 코드가 이렇게 도법 코드가 선도 코드에 기웃거리기 시작하면 공부는 공부대로 더디고 느리고 안 될 뿐더러 뭔가가 맞지가 않는 거예요. 나는 절집에서 선을 하고 절을 하고 절집에서 화두, 조사선을 공부하고 이런 거는 너무나 맞춤형 옷처럼 공부가 일취월장하는데 선도 수련처럼 기수련을 하고 호흡 수련을 하는 건 전혀 맞지가 않는 거예요. 맞지가 않으니까 이 불줄이 강한 자가 선도줄에 앉아 있으니 요렇게 갭이 생겨버린다고. 공의 비틀어짐이. 그러니까 엇박자라는 게 알고 있는 지성의 영역과 흐르고 있는 영적인 이 신성이, 영성이 뒤틀려 버린다고. 그러니까 기운하고 영이 따로 노니까 요렇게 라인화가 안 되는 거예요. 하나의 기운줄이. 그래서 여러분의 정신과 여러분의 정의, 에너지가, 기가 그대로 이렇게 통해버려야 된다고. 영하고 여러분 영적인 기운을 잡아 돌리는 기운하고 하나가 돼야 된다. 요게 코드의 맞춤형 옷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래서 쉽게 표현한 거예요. 코드란 옷이다. 그런데 어떤 옷이냐? 영적인 옷이다. 그래서 코드, 어제는 일부의 하늘 대도를 보라까지 했어요. 2부 시작해 볼게요. 이렇게 2부. 작금의, 여러분들은 교재 참고하시면 돼요. 작금의 세상은 이렇게 정신마저 혼탁하여, 혼탁하여, 그 몸마저 깊이 병들었거든. 두 줄 적어놓고 시작할게요. 작금의 세상은 21세기 지금입니다. 지금. 지금. 여러분 정신마저 혼탁하다는 말은 요 자체, 요게 신의 개념입니다. 음의 개념. 그리고 여기서 모든 일체 나툰 모든 모양 있는 거 유정의 의미로 정이라고, 정. 요게 양의 기운이고. 그래서 정신을 차려보면 일체가 텅 비어서 이 자체가 또 텅 비임 속에 꽉 차서 만물만상을 잡아 돌리는데, 여러분 여기입니다. 요거 요렇게 영, 혼, 조금 전에 했죠. 백. 요 자체를 신, 기, 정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기에 신명, 밝아져야 되는데 신의 명이 아주 영혼이 청정하고 맑아서 여러분의 신의 개념이 텅 비어 있는 이게 때가 끼지 않고 맑고 청정해야 되는데, 우리 민족의 요 민족의 집단의식을 한번 살펴볼게요. 집단의식. 이 집단의식이 통째로 타락을 해버렸어요. 아주 오래전에. 오죽했으면 고열가 47대조 고열가 할아버지가 사람이 인성이 깊이 병들어 천지강산이 크게 아파하니 오늘날 나는 폐관하고 하늘의 도를 기어이 산으로 들어가리라. 그게 원시복본의 맹세가 깨지는 역사적인 순간이에요. 우리 민족의 집단의식이 통째로 타락을 해버렸다니까. 그래서 IMF를 부르고 세월호를 뒤집고 그러는 거예요. 여기는 헌법학적으로 전에 말씀드렸는데 유튜브에서 이걸 공동정범이라 그래요. 정범. 우리 공범, 주범 이런 말 들어봤죠? 그것처럼 모두한테, 민족 모두에게, 우리 한민족 모두에게 죄가 있다. 우리 모두가 잘못했다. 통렬하게 참회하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이걸 집단의식을 공동체의식이라고도 또 합니다. 이 공동체의식이 국한되는 게 아니라 인류로 나아가 볼게요. 인류 공동체로. 이 정말 비결서에 나오는 인륜과 도덕이, 가치가 통째로 말살당하고 무너진, 정말 금권이 부활한, 천륜과 인륜이 정말 땅바닥에 패대기 쳐진 그런 개념의 인류 집단의식, 인류 공동체의식이 통째로 타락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손대야 할지 모를 정도. 그러니까 작금의 세상, 즉 21세기가 시작된 지 이미 오랜데 우리의 정신은 너무나 너무나 혼탁하다고. 집단의식, 인류 전체 마음이 전체가 타락한 이 저급한 개체성을 띤 지밖에 모르는 인류의 이런 것들이 이 신이 밝을 날이 없어요. 기가 장해야 되거든. 이게 3일 신고 텍스트라니까. 정충, 이 사일충자거든. 정이 충만하면 기가 장해진다고. 혼집이, 혼이 밝아서 여러분 신은 저절로 밝아야 되는데 이렇게 집단의식이 통째로 타락을 해버렸으니 요게 텅텅 비어있는 이 신의 요 개념, 음으로, 이게 진리 본체예요. 이 신이라니까 우리가 말하는 God, God, 요 자체로 돌아가야 되는데 돌아갈 방법이 없어요. 몸과 영과 육이 통째로 타락을 해버려요. 그래서 고열가 할아버지가 부활하는 그 순간까지 인류는 기다려왔는데 그 개념으로 정리하면 안 되고, 단군 할아버지가 폐관을 하고 원시복본의 맹세를 잠깐 미뤄놨지만 세상의 의미가 절대로 포기를 안 하듯이 혼집을 주관하고 비가사 신묘께서 영원히 여러분들 혼을 놓지 않고 이 혼을 그대로 이때까지 관리하면서 오셨다니까.
여러분 혼집안에 가슴 속에 사랑을 만나는 위대한 기적을 체험하시라고. 그래서 음양의 조화로 요 자체로 돌아갈 그 순간까지 여러분들은 정신을 완벽하게 케어해 줄 필요가 있다는, 정신 자체를 이렇게, 이 자체가 구원관이에요. 우리 민족의 구원관. 그 구원관 아래에 가치가 이렇게 끼이는 거거든. 철학하고 이렇게 구원관. 그래서 이 가치와 철학이 만들어내는 게 우리 세계관이에요. 이 세계관 안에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을 여러분이 중심에 세울 건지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몸마저, 이 정신을 담아놓은 이 몸이 통째로 타락해서 깊이 병들어 버렸어요. 이걸 갖다가 삼독이라고 절집에서는 표현을 합니다. 이 삼독을 요렇게 또 끌고 나갑니다. 탐욕, 요렇게 어리석음, 분노, 요런 개념으로 삼독을 정리해도 좋은데, 여기서 말하는 세 가지 독은 이런 게 아니에요. 우리 민족과 인류 전체를 타락하고 아주 저급하게 물드는 개념은 요런 어리석고 무지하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 집단의식 간에 이익이 충돌하는 건 이념이 개입돼요. 그래서 작금의 세상, 즉 요게 요 우주 자체가 들숨날숨으로 천지개벽에 의해서 이 인류가 담아둔 이 지구촌이 탄생할 때 조건에 대해서 이 지구촌이 생긴 이래 사람이 집단 행동과 집단 생활을 하는 것은 반드시 법이라는 게 태동하게 돼 있어요. 이 법이 존재하는 세상, 사회는 신의 개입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아직까지 신에 종속되어 있는 피조물, 이런 개념으로 정리를 하니까 인류의 원고가 풀어질 기미가 안 보여요. 신은 여러분들한테 한 번도 경영을 한 적이 없어요. 이대로라니까. 인간이 신의 원리와 이념을 종교화하고 의식화하고 세력화하고 권력화해서 전쟁에 쓰고 물질에 갖다 대비해서 쓰는 거지. 인간의 가진 마음이. 그리고 인간의 물욕과 탐욕스러운 이게 무지한 이런 마음들이 온갖 이념의 신의 원리를 개입해서 이 지구촌을 잡아 돌리는 거지. 신은 한 번도 사람의 인성과 신성을 상품하고 유린하고 농락한 적이 단 한 차례도 없다니까. 인간의 가진 마음이 충돌하는 거예요. 신의 원리와 신의 이념을 대비해서. 그럴 때 이 법이 태동한 이 세상이 이미 병들어 버렸다고.
근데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그러니까 지구인들, 인류인들이 이미 그 병든 의식 체계를 안고 먹고 마시고 살아가는 이 세상 이미 못 맞아 병들어 버렸어요. 또 한번 닦을게. 진짜 머리도 좋아. 내 다 하는 거 보면 진짜 잘 사는 나라들은 조금만 대중들이 꿈을 깨려면 신의 이름으로, 신의 거룩함으로, 신의 성스러움으로 이래갖고 가다 버리니 사람들은 여기에 너무나 질이 나 있어요. 여기에 종속되고 종교 종자 할 때 마루종자잖아요. 마루종자. 그 기둥 없으면 다 무너져 버려요. 그러니까 이 신, 야, 이게 도대체 뭐길래? 이 신의 실체가 이거라니까. 이 자체, 이거를 도가에서는 진공묘유라고 합니다. 진짜 공해서 텅 비어 있는데 신은 그 안에 묘한 의식이 있다. 이걸 그대로 담은 게 피플, 사람이라더라. 이래서 신의 피조물이라고 자기들이 얘기를 하잖아요. 서양 철학, 서양 신학에서. 그러니까 신을 닮은 내가, 우리가 자신이라니까. 그 자신이 스스로 자자잖아요. 스스로 이렇게 자존하면서 신의 정의 말씀드렸잖아요. 보고 듣고 이 자체가 볼 수가 없으니 인식기관인 눈을 통해 신이 나를 대행해, 여러분을 대행해서 봅니다. 이렇게 천지만상을, 와, 저 천지 자연을 보라. 신을 비추는 거울이니라. 여러분 다큐 프로 안 봐요. 밀물 썰물이 브라질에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 인력과 청력이 여 안에 다 있다니까. 우주의 파노라마는, 신령스러움은. 그래서 보는 것을 벗어날 수 없고 신이 있다면 듣는 걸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신한테 들려주는 거예요. 오 주여, 오 하느님, 부처님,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하고 들려주는 거라니까. 그 결국은 누가 들어요? 자기가 듣는다니. 그래서 절집에서 절집이잖아요. 이 절이 뭐냐면 저, 얼이에요. 지을한테 모든 신의 섭리가 있음을 가르쳐주는 집이 절집이라고. 여러분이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 지심귀명내 절하는 거 참회. 저을, 자기 을한테 사람짓 못해서 참회합니다 하고 자기 을한테 고해성사하는 이게 절이라고. 절. 엎드려 절하는 거. 얼마나 이 드라마틱한 이 멋진 해석입니까? 풀이가. 멋져요. 또 한번 지우고 또 그 다음 거 적어볼게요. 여러분 교재 활용하시면 돼요. 누구 하나 이렇게 온 삼라만상 우주 전체가 병들었고 지구촌 전체가 집단의식, 인류 공동체가 타락했는데 인륜과 천륜도 다 땅에 떨어지고 이거를 절집에서는 말세, 또 기독교에서도 말세, 절집에서 말세가 도래하면 미륵부처가 융합하시러 온다고 하거든. 융합, 완벽한 통합을 해. 또 마찬가지로 기독교 표현도 도탄에 빠져버렸다고. 이미 도와 덕이 땅에 떨어진 지 오래라서 그 일을 누구 하나 눈물 흘리는 이도 없고, 우리끼리라도 우리 진짜 고해성사할 때 우리 몸띠가 아파야 우리 몸 소중한 줄 알고 아이고 죽겠다 하고 몸살에 주사에 닌게에 이래 맞을 줄 알지. 이 지구는 아픔이 세 개가 있어요. 지구의 아픔이. 이 지구의 고통과 슬픔과 물론 요 아픔을 여기로 당겨야 되겠죠. 요거를 요렇게 해서 요걸 요렇게 지구 고통 슬픔 요렇게 합니다. 지구의 고통, 지구의 슬픔, 지구의 아픔을 통으로 터져서 의식 체계가 지구 자체를 걱정하고 인류애를 염려해주는 이런 통으로 큰 사람을 우리는 대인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도를 닦은 사람이 있으면 대도인이라고 하고, 큰 사람, 각자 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거기다가 성스러움을 붙이면 성각자가 되고 도를 붙이면 대도인이 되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작금의 세상, 도탄에 빠진 이 세상에 공동정범이라니까. 누구 하나 눈물 흘리는 이도 없고, 즉 참회하는 자도 없고, 이 참회는 회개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참회는 진참회가 있어요. 진짜로 눈물을 흘리며 참회하는 체계. 잘못했습니다. 인류 앞에 반성합니다. 조화주 하나님 섭리 앞에 진심으로 회개합니다. 이런 자가 대인이 될 수 있어요.
이 회개 없는 기도 없고 참회 없는 기도가 없거든. 그래서 여러분, 두 번째 줄은 제가 탄식하는 말이에요. 제가 대화체로 적어 놓은 거거든. 장차 이를 의할고, 이 말이 뭐냐면 앞으로의 지구는 어디 될고, 그리고 앞으로의 지구촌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인류인들은 이 집단의식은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고, 이 말이에요. 이미 서구 사회는 신에 대한 발상마저 회의적이라니까. 이미 식상할 대로 식상해 있어요. 시리아 내전 제가 자주 인용하잖아요. 러시아, 미국, 프랑스, 영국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어요. 시리아 나라 하나를 놓고. 근데 또 시리아 전쟁을 하면 내전이 또 일어나면 민중들, 또 지구인들, 자국민들만 엄청나게 희생을 또 강요해야 되거든. 그게 목숨으로 대신하는 거니까 얼마나 많은 지구인들이 아파하고 슬퍼하고 고통받고, 이 자체가 비극이라는 거예요. 이게 지구의 아픔이고 슬픔이고 고통이에요. 그래서 도인들은 최고의 대의가 뭐냐면 전쟁 없는 나라를 원해요. 지구 자체를. 어디 한 군데에서 전쟁을 하는 건 바늘로 자기 몸을 쿡쿡 쑤시는 거하고 같거든. 그 정도로 아프고 힘든 겁니다. 또 이렇게 정리하고 또 3부에서 찾아뵐게요. 네.